이 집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여기하고 밑에 나무에 가렸는데 밑에도 저기 테라스에다가 건물을, 그러니까 지붕하고 창문을 달아서 불법 건축물로 쓰는 거예요. 이쪽만 그런 게 아니라 이쪽 보시면 이쪽 테라스도 다 마찬가지죠. 이쪽, 이쪽까지. 이거 다 불법입니다. 철거 명령이 나왔는데도 그냥 버티는 거예요. 저렇게 사용하고 싶으시면 구청에 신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아요. 거듭 말씀드리지만 설치할 때 돈 들고 철거할 때 돈 듭니다. 그 안에 이행강제금 나가고요. 당연히 불법이시니까.